It's so comfortable, and no one seems to hold me like you do.
오늘은 이렇게 니트 원피스 위에다가 가디건 여며서 벨트 하나 해줬어요. 이렇게. <laughs> 원래 언니 셀린 벨트랑 교환해서 쓰다가 이제 제 벨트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도시락이 한가득입니다. 사과는 peanut butter 찍어 먹으려고 올리브오일이랑 레몬즙 미리 뿌려놨고요. 보통 점심에 overnight 오트밀을 먹어서 이렇게 oat milk도 챙겨갑니다. 이런 거는 이제 overnight 오트밀 위에다가 얹어서 먹을 거예요. 언니가 그래놀라를 만들어줘가지고 이것도 같이 뿌려 먹으려고요. 그다음에 그냥 간식 시간에 주워 먹을 당근이랑 토마토랑 귤. 보통 여기에 삶은 달걀이랑 그 닭스테이크 그것도 쟁여둡니다. 보통 아침에는 사과랑 그 삶은 계란 먹고요. 점심에는 닭스테이크랑 오트밀, 아몬드도 쟁여놓고 먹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블랙 카라 니트에다가 버건디 컬러의 Cardigan을 입고 나갈 거예요. 여기에 이제 실버로 이게 타미힐피거 제품인데 이렇게 더 쨍한 레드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입은 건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입니다. 가방은 요거를 들 생각입니다. 아유, 날이 얼른 풀려서 이렇게만 입고 나가면 좋겠는데 말이죠. 안녕. 저는 지금 감기에 걸렸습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가 어제 눈 온다고 너무 신나서 놀았나 봐요. <laughs> 아가일 패턴의 Cardigan을 입어줬고요. 이렇게 바지는 그냥 오버핏의 청바지고요.
한식진흥원으로 명칭을 변경하였으며.
저녁에는 언제 오지?
좋으면 네. 여기로 여기 칙도 들어갔고. 하시면은 이제 얘기하시면 드릴 거예요.
감기가 많이 심해져가지고 <laughs> 오늘은 옷만 찍고 인사를 하려고요. 이렇게 목도리도 해줬고요.